보신 적 있으시죠?
안녕하세요. 명품 행정사 사무소입니다.
거예요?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에 진학하지 않으면은 취업비자로 전환하거나 국내 가족과 계속 거주할 수 없었는데 새로운 정책이 나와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이 정책은 작년도 9월 26일 발표한 신출입국 이민 정책의 후속 조치의 일환으로 좀 구체적인 정책이 나온 겁니다. 그동안에는 성년이 된 우리 외국인 청소년 자녀들이 특정 활동, 즉 E7 등 취업 자격을 취득하려면은 대학교 학사학위를 따거나 아니면 5년 이상의 경력이 필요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대학교를 진학해서 유학비자 과정을 거치지 않고서도 실질적으로 국내에서 취업을 할 수 있게끔 됐고, 또 가족과 함께 살 수도 있게 정책이 오는 4월 1일 다음 주부터 시행이 됩니다.
자리가 없을 수도 있어요.
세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우리 외국인 청소년이 고등학교를 졸업했다. 그러면 대학교를 진학할 경우에 D2 유학비자로 바뀌죠. 그리고 졸업을 한 다음에 취업비자로 바뀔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구직 또는 연수비자 D10 비자라고 하는데, 이 비자를 바꿨다가 취업비자 E7Y로 바꾸는 경우가 있고, 또 하나는 인구 감소 지역이죠. 인구 관심 지역이라고 하는데, 이 지역으로 가서 4년 거주를 하면은 또 여기 좀 더 한 단계 더 좋은 비자를 주네요.
그리고 여행요금에 10만 원,
지역 특화 우수 인재라 그래갖고 F2R 자격으로 살 수 있게끔 정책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여행요금
아무튼 이 정책은 대학교를 졸업하지 못한 그 외국인 우리 자녀들한테 아마 큰 좋은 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가만있어, 똑같은 이것도 지금 16명, 11명 지금 모집이 된 거니까 5명 모집이
혹시 이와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이나 아니면은 비자 변경 절차에 대해서 의논하고자 하시는 분은 우리 명품 행정사 아래에 있죠? 여기로 전화 주시거나 아니면 방문해 주시면은 자세하게 비자 변경 절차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은 명품 행정사무소에서 알려드렸습니다.